일감몰아주기와 일감떼어주기 증여세 신고 대상자인 지배주주와 그 지배주주의 친족은 오는 31일까지 일감몰아주기와 일감떼어주기 증여세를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. 국세청은 올해 일감몰아주기와 일감떼어주기 증여세를 신고 납부해야 할 것으로 예상되는 대상자 2,250여 명과 2,140여 개의 수혜법인에게 안내문을 발송하고 오는 31일까지 신고 납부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 특히 올해는 2017년 일감떼어주기 증여세 신고자들이 정산신고하는 첫 해로 정산신고 대상이 되는 2017년 신고자에게 개별 안내도 실시했습니다. 일감몰아주기 증여세 신고 대상자는 세후 영업이익이 있는 수혜법인의 매출액 중 지배주주와 특수관계에 있는 법인에 대한 매출액 비율이 30%를 초과하는 경우로 수혜법인의 주식을 3% 초과해 보유한 지배주주와 그 친족주주이며, 일감떼어주기 증여세 신고 대상자는 수혜법인이 지배주주와 특수관계에 있는 법인으로부터 사업기회를 제공받고 해당 부분에 영업이익이 있는 경우로 수혜법인의 주식 보유 비율 합계가 30%를 초과하는 지배주주와 그 친족주주입니다.